울란지 ST-27 풀메탈 스마트폰 콜드슈 홀더. 작고 가벼워 어디든 휴대하기 좋은 디자인입니다. 올 메탈 바디로 견고함은 기본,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수평과 수직 촬영 전환이 자유롭습니다. 뒷면의 콜드슈는 무선 마이크를 완벽히 고정시켜 녹화 중 흔들림 걱정이 없습니다. 빠르고 간편한 장착 인터페이스와 방향 제약 없는 설치. 하단의 일 슬래시 사 표준 인터페이스로 삼각대나 셀카봉에도 손쉽게 연결 가능합니다. 또한 최대 팔십구 밀리미터까지 조정 가능한 잠금 장치로 대부분의 스마트폰과 호환됩니다. 울란지 ST-27로 창의력을 자유롭게 펼쳐보세요. 울란지 ST-27, 촬영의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.